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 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으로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아멘. 할렐루야. 거룩한 주일날 주 앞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는 골로새서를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가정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오늘 그 연장선상에서 종과 상전과의 관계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골로새서의 핵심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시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모든 영역에서 나의 주인 되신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주권이 실현되어야 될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장소가 바로 가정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요, 그 연장선상에서 가정 내에서의 종과 상전과의 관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당시의 종들은요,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어요. 그냥 한 소유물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가정에서 함께 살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그리스도인의 가정에서의 종을 대하는 태도에 대해서 교훈할 필요가 있었던 겁니다. 당시 로마에는요, 육천만 명의 노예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은 로마 제국 인구의 거의 절반에 가까운 엄청난 숫자였던 거예요. 우리는 노예 하면은 중노동을 하거나 허드렛 일을 하는 등 어떤 천한 일을 하는 사람으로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당시에는요, 로마 제국의 노예들은 상당한 다양한 노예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로마가 전 세계를 정복하면서 패전국의 사람들을 닥친, 닥치는 대로 노예를 끌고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중에는 머리가 좋은 노예가 있었고요, 고위직에 있었던 상위 클래스의 노예들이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나름 자신의 나라에서 다양한 일에 종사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로마에는 의사 노예도 있었고요. 또 가정에서 아이들 가르치는 가정교사 노예도 있었고요. 심지어는 로마의 최고 학문기관에서 박사 과정을 가르치는 박사 노예, 교수 노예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로마는 노예들에 의해서 유지된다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노예의 제도는요, 사실상 사회의 악입니다. 이것은 반드시 폐지되어야 하는 거였어요. 하지만 바울은요, 이 노예 제도를 폐지해야 한다고 선동하지 않았습니다. 매우 인격적인 방법으로 접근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그리스도인의 가정에서 종을 대하는 태도에 대해서 관계의 변화를 가져옴으로써 사회 속의 궁극적인 변화를 시도했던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인의 가정에서 종을 대할 때에 인격적으로 대하고 평등하게 대함으로써 결국 노예 폐지라는 궁극적인 결정적인 영향을 그 사회에 끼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노예 제도는 폐지되었습니다. 더 이상 노예 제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날 직장 생활이나 사회생활에서 우리의 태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바울은 당시의 종들에게 상전을 대하는 태도를 이야기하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직장에서나 사회에서 어떻게 생활해야 되는지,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바울은 종들의 태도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바울은요, 종들을 향하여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말은요, 일방적인 복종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바울은 종들에게 순종을 요구하는 그 동기가 무엇이냐? 바로 사람을 기쁘게 하는 눈가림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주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성실히 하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살아가는 그 삶의 동기는 무엇입니까? 바로 주님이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의 동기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삶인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할 때에 나를 이 직장에 보내주신 분이 바로 주님이시고, 나를 여기서 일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마음으로 직장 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단지 사람을 기쁘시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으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기서 눈가림이란 말은요, 원에 보면요, 옵달모둘레이아 해가지고요, 눈 앞에서만 하는 일, 필요만 찾는 것, 그 다음에 태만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인이나 감독이 나타나면 뭐 일하는 척 하다가 주인이 사라지면 농땡이 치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요, 눈가림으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직 누구를 두려워하여? 주를 두려워하여. 그러니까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할 때에 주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어떤 일을 하든지 어떤 삶을 살든지 우리의 삶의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는요, 늘 코람데오의 신앙, 즉 하나님 앞에서, 네, 하나님 앞에서 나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가정생활, 하나님 앞에서의 직장생활, 하나님 앞에서의 학교생활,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생활. 그럴 때 우리는 주님을 두려워하며 성실한 마음으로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삶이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줄입니다. 여러분은 사회생활할 때에 직장생활을 하면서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십니까? 사도 바울은 당시에 그리스도인의 가정에서 종을 인격적으로 대함으로 변화를 일으킨 것처럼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사회에서 직장에서 눈가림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코람데오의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서 주님 앞에서 성실하게 하라고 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하신 은혜가 우리가 사회생활이나 직장생활하면서 사람을 바라보며 눈가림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서 성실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 많은 사람에게 존경과 칭찬을 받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